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7월 11일 HMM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MM 보겠습니다. 1,000원 내려서 2% 하락했고요. 44,650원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시간 외 가격은 44,300원으로 또 하락을 추가로 해서 마무리를 했고요. 자, 금요일 시장도 코로나 4차 대유행이 본격화되면서 우리나라가 또 그런 코로나 대확산에 대한 위기감으로 경기 회복률이 떨어질 거라는 그런 위기감으로 또 하락을 좀 했습니다. 지금 확산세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고요. 전체적으로 경기 회복에 대한 그런 시그널들이 좀 좋지 않은 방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HMM이 이틀 연속 2,550원 정도가 하락을 했고요. 사실 고점을 찍고부터 지금 거의 3일, 4일 연속 하락을 했습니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좋은 분위기로 출발을 딱 하다가 갑자기 이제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급격하게 번지기 시작했던 그날부터 해서 하락을 이어왔고요. 그 상승분에 대해서 모두 반납을 하고 21선에 위태롭게 걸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노선인 43,000원이겠습니다. 이제는 61선과 이 바닥 라인이 거의 일치를 하기 때문에 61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HMM이 조정을 마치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줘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전에 제가 증시 전체 분위기에 대해서 별로 좋지 않게 예상을 좀 하고 코로나19에 대해서 경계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리스크 관리가 확실히 필요한 때이고요. 만약에 이런 61선이라든지 이런 중요한 기준선이 깨졌을 경우에는 좀 과감하게 한번 끊어내시고 좀 지켜보시다가 시장 분위기가 괜찮아졌을 때 다시 한번 진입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HMM 지금은 이제 저 아래서부터 들고 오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 이제 요런 구간에서 좀 고점에서 들어오신 분들이 지금 살짝 이제 애매해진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웬만해서는 61선 지키면서 이런 횡보 흐름을 이어가다가 다시 한번 5만원 선까지도 치고 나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는데요. 자, 지금 코로나 확산세가 좀 변수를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간밤에 또 금요일에는 다우와 나스닥 미국 장이 좀 반등을 하긴 했지만 뭔가 유의미하게 엄청나게 크게 반등한 것도 아니고요. 여전히 이제 우리나라 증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부담스러운 이 환율도 올라가고 있고요. 좀 미국 시장과 우리나라 증시가 디커플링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HMM, 그래서 뭐 주봉, 월봉 다 필요 없이 바로 이제 투자자 수급을 좀 보면요. 최근에 투자자 수급의 흐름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뭐 대량으로 매도를 하고 있다 이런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전에 크게 매수를 하던 그 움직임과는 또 이제 한 번에 또 매도를 많이 하면서 좀 좋지 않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요쯤에서 이제 마치고 어떻게 또 수급이 변화하는지 거기에 초점을 좀 맞춰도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한번 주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외국인이 한번 크게 들어오는 듯 하다가도 이렇게 매도를 시작했고요. 사모펀드와 그 다음에 연기금도 매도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서는 또 횡보 흐름을 아슬아슬하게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여지고, 코로나 확산세에 대해서 요쯤에서 멈추고 다시 한번 이 경기 회복에 대한 그런 가시화가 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HMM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하게 된 배경이 있죠. 네. 그래서 코로나가 시작되고부터 사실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거의 본격화되면서부터 HMM이 서서히 반등을 하기 시작했고요. 이 수출 물량이 코로나로 인해서 급격하게 타격을 입었다가 유동성 장세로 인해서 이제 수출량이 서서히 서서히 이제 증가를 하기 시작하면서 해운업들이 컨테이너선을 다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지금 수출 물량이 많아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 그 실적을 선 반영해서 좀 급격하게 올랐죠. 그리고 이제 두 달 동안 좀 거의 이제 고점 부근에서 횡보를 좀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코로나가 만약에 이 너무나도 또다시 급격하게 확산이 되면서 경기에 대한 그 침체죠. 경기 침체가 또다시 왔을 경우에는 사실 그 수출 물량이 좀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지금 당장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지만 이게 올 가을에 대유행을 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그런 현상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한번 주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그때 맞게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는 HMM은 뭐 크게 나쁘진 않다라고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좀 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공매도 잔고 한번 보겠습니다. HMM 같은 경우는 공매도 잔고 잠깐 보면 926만 주로 잠깐 또 증가를 했다가 살짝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공매도 잔고가 900만 주 정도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요. 사실 급격하게 뭐 감소하고 그런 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자체가 또 100만 주 가까이 이제 늘어났고요. 이러면 공매도 잔고가 또 늘어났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상환이 좀 진행되어야지 HMM 주가가 다시 한번 힘차게 올라가겠다라고 생각이 들 텐데 지금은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고 있고요. 계속해서 이제 공매도에 대해서 좀 잔고가 쌓이고 있는 점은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920만 주 정도면 지금 4만 2천, 4만 5천 원 정도죠. 거기서 곱하게 되면 거의 4천억 정도가 공매도 잔고로 남아있기 때문에 아주 공매도 영향이 큰 종목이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는 뭔가 이런 움직임이라든지 그런 큰 이슈가 나오지 않는다면 HMM이 주가가 당분간은 강하게 올라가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요. 일단은 5만원까지는 단기간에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차잔고도 4,800만 주 정도로 크게 이 상환이 많이 되지 않고 있고요. 다시 한번 늘어나면서 대차잔고는 꾸준히 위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하락 상승 하락 하면서도 계속 대차잔고가 고점을 향해 가고 있고요. 이런 상황은 사실 좋지는 않습니다. 대차잔고가 늘어나는 것은 이 HMM에 대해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진 않고요. 거기에 대해서 좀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추정 물량이 68만 주 마이너스고요. 외국인 당일은 56만 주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 금요일도 매도를 했고요. 며칠 동안 이렇게 계속 이제 나가기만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언제 들어오느냐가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유율은 12.9%. 그래서 크게 많이 줄어들진 않았지만 이런 대차잔고나 공매도 잔고나 아니면 코로나 대확산 위기에 대한 그런 상황을 좀 본다면 조금 이제 이 전체 글로벌 증시나 우리나라 증시 전체가 좀 둔화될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준선을 딱 정하시고 그때 과감하게 대응을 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여지고요. HMM 같은 경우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사실 60일선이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조금 더 떨어져서 이 정도에서 이 정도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는 것도 견딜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단기적인 대응이나 장기적인 대응은 여러 가지 방면이 있으니까 좀 잘 생각하셔서 항상 리스크 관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신규 진입을 하실 때는 조금 위험한 구간에서 조금 이제 고점 부근에서 신규 진입을 하실 때는 그런 손절 라인을 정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HMM 요 정도로 보고 그래도 좋은 소식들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대외 상황은 지금 좋지 않게 진행이 되지만 HMM 자체에는 지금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해상운임 9주 연속 상승했고요. 최고치 경신을 또 했습니다. 그래서 3분기에는 더 오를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 해상운임이 이제 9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최고치를 경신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2009년 10월 집계를 시작한 이후에 최고치고요.
해운업계에 따르면 컨테이너선 운임의 대표적인 지수, 상하이 컨테이너선 운임지수죠. SCFI고 전주보다 27.21포인트 오르면서 3,932포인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4,000포인트를 70포인트 정도만 앞두고 있고요. 실시간으로 매주 매주 이렇게 해상 운임이 올라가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아직도 이제 선박들이 만선으로 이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물량이 다 감당이 안 되니까 임시 선박을 풀어서 지금 운용을 하고 있고요. HMM의 2분기 실적은 당연히 1분기보다 훨씬 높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지금 3분기도 7월달 들어서 계속해서 이렇게 해상 운임 지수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2분기보다도 지금 7월달 실적이 훨씬 증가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8, 9월 달에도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해상 운임 지수가 계속 올라간다면 좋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HMM의 주가 상승에 대해서는 좀 확실히 실적만 보았을 때, 그 다음에 앞으로의 움직임을 보았을 때는 가능성이 있지만, 이런 전체적인 증시 움직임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대차나 공매도 움직임을 보았을 때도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뭔가 HMM의 힘을 실으려는 움직임은 아닌 것 같다. 네, 그렇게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려 보고요. 이제는 7월 중순쯤 되면 CB 물량이 풀리면서 거기에 따른 본격적인 매각 소식이 들릴 겁니다. 그런 소식과 함께 좀 이런 공매도 세력이나 이런 수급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산업은행이 이제 운을 좀 띄워야 될 것 같은데요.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7월 오늘이 이제 11일이죠. 네, 그래서 다음 주면 좀 12 물량 상장되면서 거기에 대해서 구체적인 사안이 좀 나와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인데요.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로 해상운임이 오르긴 했지만 국내 이제 수출 기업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미주나 유럽 노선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미주 노선은 102달러 올랐고요. 서한 노선도 80달러 올랐고요. 유럽 운임도 45달러, 유럽 운임은 이제 45달러 내렸네요. 그래서 조금 내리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해운업계 3분기가 이제 성수기라는 점을 감안을 한다면 해운 운임이 더 올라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미국의 추수감사절이라든지 블랙 프라이데이 등을 앞두고 중국에서 미국으로 가려는 물동량이 늘어난 시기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3분기가 더 좋겠다. 자, 그래서 지금이 딱 이제 매각에 대한 방향이 잡힌다면 주가가 추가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적절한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이제 3분기 넘어서 이제 매각 얘기가 나오고 거기에 대해서도 추가로 별 그 소식이 없다면 좀 이제 횡보를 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만약에 이제 매각이 확실히 좀 진행된다고 한다면 매각 이슈가 떴을 때 보통 이제 주가 올리는 게 거의 맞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3분기 실적이 더 증가하기 전에 산업은행에서도 좀 반응이 나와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고요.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이 전체적인 증시 분위기가 가을에 이제 대유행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코로나를 앞두고 어떻게 움직일지 저도 예의주시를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장기 투자 관점에서 끌고 가기에는 좀 리스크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분명 이제 거기는 좀 윗부분에서 좀 위험한 구간에서 잡으신 분들에 대해서 하나는 얘기고요. 이런 아래에서 잡으신 분들은 좀 더 버틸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기 때문에 버티셔도 됩니다. 만약에 하락했을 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대외적인 상황이 상당히 지금 긴밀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전에 코로나가 아주 크게 유행했을 때 그 증시 흐름을 지켜봐왔기 때문에 그리고 유동성 장세가 끝날 쯤 되니까 이제 금리 인상 얘기 나오면서 좀 애매하게 움직였던 그런 증시 흐름을 한번 봤었기 때문에 좀 대응을 하자는 겁니다. 자, 그래서 HMM 지금은 괜찮다라고 보여지고요. 외국인 수급이 빨리 이제 들어오면서 공매도 상환이 좀 진행되고, 그 다음에 이런 매각 이슈가 좀 구체화가 되면 확실히 반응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5만원 목표로 잡고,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는 60일선을 지키는지 아니면 그 아래로 간다면 4만원 선, 이 정도로 보시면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